필숙이랑 박 안 탄 지 원래 한 마지막 박이 푸켓 여행 갔을 때인가? 그 이후로 아예 이제 우리 커플 사이에 박이 없었는데 가끔씩 요즘 들어서 뭔가 필숙이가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출렁출렁한데 자지, 자신의 주지를 보여주면서 예!
어.
김동준 너 빨아! 막 이러는 거. 나 장난, 장난치는 건 줄 알고 응 그럼 너도 내 뷰지나 빨아 이러고 총총총 하면서 갔단 말이야. 어제 한 오 분 동안을 계속 그러고 내가 어? 이거 뭐지? 이래가지고 진짜 빨라고? 그랬더니 어 빨라고. 그래서 막 그걸 세워서 막 빨, 빨라고 날 시키는 거야. 어머 나 너무 싫, 나 너무 어색하고 우리 사이에 방을 없다고 싫다고 싫다고 막 이러 도망갔어. 막 침대에서 내가 갑자기 막 붙잡더니 막 내 입에다가 막 쑤실라 그래. 그래서 어제는 거의 나를 당했다니까 내가.
내가 이게 지금 이 얘기를 들은 게 내가 지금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엄마 아빠랑 성관계한
응.
어, 그러니까 엄마 아빠
얘기를.
어머 예.
느낌이야. 맞아.